결혼할 때 부모님이 좀 지원해 주셔가지고 전세금 2억으로 시작한 신혼부부가 있었는데요. 이분이 10년 됐을 때 제가 상담을 해봤는데 순자산이 2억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결혼하고 10년 동안 순자산이 그대로였다는 얘기거든요. 둘이 맞벌이를 했었어요. 근데 그러니까 맞벌이 했으면 만약에 한 사람 번 돈으로 생활하고 나머지 한 사람 번 걸로 다 모았으면은 그 사이에 순자산이 최소한 5억은 됐을 텐데 그대로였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맞벌이 부부의 함정이란 말이 있습니다. 결혼 전에는 자기가 중산층이라는 생각을 안 하다가 결혼하고 보니까 수입이 2배가 되잖아요. 그러면 나도 중산층이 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소형차 타다가 중형차로 바꾸고, 또 장을 볼 때도 마트 가다가 백화점 가고, 해외여행도 동남아 가다가 유럽 가고, 또 외식도 김밥 천국 가다가 맛집 찾아다니고, 아기가 생겼는데 영어 유치원 보내고 사립초등학교 보내고, 이렇게 하니까 둘이 한 달에 800 벌어서 800을 쓰니까 순자산이 그대로였던 겁니다. 결혼해서 맞벌이 할 때요, 각자 돈 관리하면 안 됩니다. 둘 중에 돈 관리 더 잘하는 사람이 맡아서 얼마 쓰고 얼마나 모을지 계획 세워서 해야 됩니다. 근데 각자 하다 보면요, 그냥 상대방이 알아서 잘 모으겠지 하고 자기는 막 펑펑 쓰면서, 그러다가 언젠가 큰 돈 써야 될 때, 예를 들어서 집을 좀 큰 집으로 옮겨야 될 때, 너 얼마나 모았어? 물어보는데, 나 안 모았는데? 왜 그래? 왜 그래? 그러면 그동안 생활비 하느라 더 썼잖아. 그러면 넌 왜 안 모았어? 막 이러면서 부부싸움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결혼해서 맞벌이 하시면요, 결혼 첫 달부터 계획 세워가지고 한 사람 버는 걸로 생활하고 한 사람 버는 거 다 모으는 걸로 한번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.